정말 정말 멋지다. <laughs> 짜잔형, 짜잔형, 우리도 빨리 양말 신어요.
어? 좋아. 그럼 우리도 다 함께 양말 신자!
신자!
좋아.
<laughs>
양말 신자.
양말 신자 양말 신자 혼자서 양말 신자 양말 신자 멋지게 양말 신자 양말
멋지게,
자, 혼자서.
신자 예쁘게 혼자서도 잘 지내요 멋지죠.
예쁘게,
우와, 다 신었다.
우와, 양말 다 신었다.
만세!
만세! 우와, 우리 친구들 혼자서도 양말 정말 잘 신는다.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잘한다, 잘한다, 멋지다!
잘한다. 멋지다.
짜잔형, 짜잔형!
오.
삑삑이 장갑 한 짝이 없어졌어요!
어? 뭐라고? 장갑 한 짝이? 어? 잠깐만. 이게 대체 어디로 간 거지? 친구들, 저기 통 속에 친구들 장갑이 들어있어요.
어? 공이랑 장갑이랑 섞여 있네.
친구들 장갑이랑 똑같은 장갑 한 짝 잘 찾을 수 있죠?
네!
좋아요. 그럼 장갑짝을 찾아주세요.
와!
자, 뿡뿡이 먼저.
장갑짝을 찾아보자.
찾아보자, 찾아보자.
어디
어디 있지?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어디 있나 어디 있나 내
와, 찾았다!
잘했어요.
여기 있나 여기
출발.
<laughs> 어디
어디
있나 내
있을까?
있을까?
장갑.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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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장갑짝 찾아보자 찾아라.
우와, 찾았다!
우와!
장갑짝을 찾아보자 어딨지 어디 있나 어디 있나 내 장갑. 여기 있나 여기 있나 내 장갑. 장갑짝 찾아보자 찾아.
어디 있지? 우와!
이야! <laughs>
<laughs> 짜잔형, 짜잔형!
어?
아, 삑삑이도 장갑 찾았어요. 아, 멋지다, 멋지다, 멋지다.
우와. 삑삑이 장갑 정말 정말 멋지다.
<laughs> 짜잔형!
어?
뿡뿡이도 혼자서 장갑 꼈어요. 멋지죠?
우와, 멋지다.
<laughs>
자, 그럼 우리 친구들도 다 함께 장갑 끼자.
끼자!
장갑 끼자 장갑 끼자 혼자서 장갑 끼자 장갑 끼자 멋지게 장갑 끼자 장갑 끼자 예쁘게 혼자서도
혼자서.
예쁘게.
잘 껴요. 멋지죠?
잘했어.
우와, 장갑 다 꼈다.
친구들 정말 정말
잘했다, 잘했다,
다 잘했다.
멋지다.
멋지다.
나.
<laughs> 짜잔형, 짜잔형.
응?
그럼 이제 밖에 나가 놀아요.
어? 어?
으아, 아, 추워.
아,
아, 아,
Pung Pung아, 아, 따뜻하게 옷을 입고 나가야지. 바로바로 이렇게.
우리 가자. 외출하자. 자, 조끼 입고.
부츠 입고 모자 쓰고 목도리 두르고 부츠를 신고 장갑 끼면 외출 준비 끝.
됐어. 우와, 잘하네. 됐어요.
뿡뿡아, 이제 밖에 나가서 놀자.
뿡뿡아, 밖에 나가서 놀자.
<laughs> 뿡뿡이도 다 입었다.
응?
짜잔형, 이제 나가 놀아요.
응? 어, 잠깐. 음, 모자도 썼고, 코트도 입었고, 부츠도 신었고, 목도리도 두르고, 장갑도 다 꼈네.
네. 어.
자, 그럼 밖으로 출발! 야!
<laughs> 우와. 방귀대장
뿡뿡이.